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무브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크게 반응이 없어요. 근데 한국만 그래요. 해외는 지금 입질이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를 보면서 한국이랑 연결해서 다음 업데이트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거 사기 아니야? 네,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 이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밈코인 세 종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세 개 준비했습니다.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당장 삼십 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팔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 태거 삼백 퍼센트, 조에코인 이백 퍼센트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각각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팔천오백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 그럼 일단 오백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 투자하시고요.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확인하자마자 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운영하던 테스트넷 중에 하나를 운영 중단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메인넷 업데이트가 임박을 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 딱 김이 보여지게 되자마자 뭐가 나타나게 되었다? 이십사 시간 전세계 거래량 역대 최대치를 이번에 기록하게 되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매집량이 말도 안 되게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
지금 업비트는 조용하지만 해외에서부터 입질이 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국내로까지 연결이 되면은 그때부터 터지는 건 일도 아니겠네. 요렇게 보기가 괜찮겠죠. 그러면 박스권 상단은 최소일 거고 이제 메인넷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다니까요. 그러면 여기 한 번씩 소화하려고 하다가 퉁 하고 터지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오랜 시간 동안 움츠렸던 만큼 드디어 그에 대한 반전이 여기서 시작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고생 많이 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 여유 자금이 있다면 들어가서 홀딩해서 방금 봤던 일정 끝까지 밀고 가는 식의 선택으로 네, 수익 극대화 계좌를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다른 거 하는 것보다 이 종목 지금 공을 엄청나게 많이 들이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갖고 얘 하나에 올인하는 것도 저는 나중에 미래를 봤을 때 되게 긍정적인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방향을 잡아가는데 큰 도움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직접 해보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해는 하는데 그냥 해외 몇 사이트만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지표 몇 개만 보면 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삐끗하면 한숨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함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아예 리포트를 이런 식으로 작성해 놓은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수정 수정 해가지고 꼭 봐야 되는 거 로드맵 일정은 물론이거니와 매수랑 매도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그냥 내비게이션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옆에 이걸 띄워놓고 헷갈리는 게 있을 때마다 저랑 같이 이걸 통해서 중심을 잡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방향 맞으면 정답으로 가까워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대신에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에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꾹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